전부 다
의뢰는 반드시
조금 놀아보자고.
보인다고.
완수한다.
빗줄기를 그리긴 어
일단 후퇴해야겠어.
에?
불의 방패!
고화신비.
없군. 정말 인정사정 없군.
호이? 어? 핫, 헛, 닷,
방해하지 마!
어? 힛, 헤이.
불 조심해!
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.
지원군 등장!
애군 타파!
즉시 성급!
열어! 조금 놀아보자고.
손에 손잡고.
정말 인정사정 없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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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, 힛.
얌전히 있으라고.
지식을 너와 공유할게.
조금 놀아보자고.
고화신비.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
똑바로 서야 할걸?
헤이.
수호의 불!
올림플 고리!
여길 보라고!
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 제우유호.
손에 손잡고. 닷, 호이, 어? 힛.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. 전부 다 보인다.
불 조심해!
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. 똑바로.
핫, 헤헤. 손에 손잡고. 힛. 아프잖아. 어? 핫, 힛. 닷, 전부 다 보인다고.
애군 타파!
지원군 등장! 불의 방패!
고화신비.
핫, 닷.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. 어? 핫, 힛. 호이.